우리는 에베소서에 대해서 지금 계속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에베소서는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에베소 지역의 교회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한 교회에다가 쓴 것이 아니라 에베소 지역에 있는 교회들에게 쓴 편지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1장에서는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신령한 복들과 우리에게 신령한 복을 주신 그 하나님의 놀랍고 비교할 수 없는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2장에서는 이렇게 강하고 위대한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화해하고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에베소서 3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에베소서 3장은 크게 세 개의 단락으로 딱 명확하게 구분이 돼서 나와 있습니다. 대략 한 5년쯤 전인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저희 가족이 휴가를 갔었어요. 휴가를 갔었는데 그곳에 이제 실내 수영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데리고 이제 그 수영장에 가려고 수영복을 입히고 수영조끼를 이렇게 입혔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묵었던 방이 2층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영장을 가려면 계단을 내려가야 되는데 저희 아들이 이제 너무 신이 나서 발을 잘못 디디는 바람에 그 계단에서 두 바퀴를 굴러서 떨어졌어요. 20개가 넘는 계단이었고 계단 그 끝에는 이렇게 미끄럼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스테인레스로 이렇게 커버를 이렇게 해놨단 말이에요. 날카롭게. 그런데 거기에 저희 아들의 이마가 찧었고 그래서 이마와 눈두덩이가 찢어졌습니다. 피가 철철 흐르고 있었고요. 그 장면을 가까이에서 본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그래서 아들은 엉엉 울고 있었고요. 그래서 울고 있는 아들을 안고 와이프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와이프는 911에 911에 전화를 해서 와이프하고 이제 아들은 응급실에 갔습니다. 그렇게 이제 가비하고 와이프를 병원에 보낸 후에 이제 해분이한테 갔어요. 제가 해분이한테 가서 얘기를 했습니다. 해분아, 가비가 이마를 많이 다쳐서 병원에 갔는데 가비가 저렇게 아픈데 언제 올지도 모르고 너네만 수영장에 가면 가비가 속상할 것 같으니까 이번에는 가지 말고 우리 가비를 좀 방에서 기다리자라고 얘기를 했더니 해분이가 엉엉 우는 거예요. 그래서 수영장에 못 가서 속상해? 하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해분이가 하는 말이 수영장에 못 가서가 아니라 가비가 얼마나 아팠으면 병원에 갔을까라는 생각에 속상해서 우는 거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혜분이가 그냥 마냥 철없는 4살짜리 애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 4살짜리 아이가 남을 먼저 생각하고 배려할 줄 아는 아이였다라는 것을 미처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4살밖에 안 된 아이가 그런 생각을 한 것을 보고 깜짝 놀라기도 했지만 자기보다 동생의 안부를 먼저 걱정하고 있다는 것에 마음에 큰 감동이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이 에베소서 3장에서도요, 바울은 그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그 진실을 알게 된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것을 비밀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에베소서 3장 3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그 비밀을 계시로 알려주셨습니다. 그것은 내가 이미 간략하게 적은 바와 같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 비밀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는 μυστήριον이라고 얘기해요. μυστήριον. 근데 이 단어의 뜻은 뭐냐면 이게 비밀이에요. 비밀이긴 한데 더 이상 감추어진 것이 아니라 밝히 드러난 진리의 비밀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미 밝히 드러난 비밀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골로새서 1장 26절부터 27절 앞부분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비밀은 영원 전부터 모든 세대에게 감추어져 있었는데 지금은 그 성도들에게 드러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 사람 가운데 나타난 이 비밀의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성도들에게 알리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하나님의 계시로 이미 드러난 구속의 은혜의 비밀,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실은, 이 구속의 은혜는 이미 다 드러나 있다라는 거예요. 드러난 구속의 비밀이다라는 거예요. 다 알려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다 알려졌는데 왜 이것을 비밀이라고 말한 것일까요? 이미 다 드러났는데, 이미 다 알려졌는데. 그 이유는요, 이미 드러난 이 구원의 은혜가 이미 다 드러났는데 그 이미 드러난 이 구원의 은혜가 믿는 사람들에게만 드러났기 때문이에요. 예수를 믿는 자들은 다 알고 있는 이 진리를 세상 사람들은 모르고 있기 때문에 다 알려진 비밀이다라고 역설적인 표현을 한 거예요. 이것은 인간의 지식이나 이해력으로는 결코 깨달을 수도 없고 하나님의 계시에 의해서만 깨달아 알 수 있는 진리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3절 앞부분에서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그 비밀을 계시로 알려주셨습니다 라고 말한 거예요.
계시로. 그러니까 계시로 알려주셨다라는 얘기는 믿는 자들에게만 계시를 통해서 그 비밀을 알려주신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도 믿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시로 그 비밀을 알고 있는 것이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바울이 말하는 이 계시된 비밀, 이거는 도대체 무엇을 말하는 거냐는 거예요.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거죠. 바울이 말하는 계시된 비밀, 계시된 비밀은 첫 번째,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계시된 비밀은 도저히 하나 될 수 없다고 여겼던 유대인과 이방인이, 그리고 더 나아가서 더 크게 확장을 해서 하늘 아래 원수되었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서 모든 장벽을 허물고 한 가족, 한 몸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6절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사도 바울은요, 이 말씀에서요, 함께라는 단어를 중복해서 사용을 함으로써 이방인과 유대인이 하나 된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말씀을 보면 함께 상속자, 함께 지체, 함께 약속에 참여한다라고 표현을 했잖아요. 여기서 함께 상속자가 되었다라는 말은 이방인이었던 우리가 아브라함의 영적 후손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그분의 영적 유산을 차별 없이 물려받았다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함께 지체가 되었다, 즉 함께 한 몸이 되었다라는 말은 교회 안에서, 이 교회 안에서 서로 다른 지체들이 모여서 하나의 완전체가 되어야 한다라는 의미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함께 약속에 참여한다라는 말은요, 창세기 12장 3절 말씀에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아브라함에게. 그 위대한 약속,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라는 그 위대한 약속이 그리스도 안에서 국적과 혈통과 인종을 넘어서 온 세계 가운데 다 성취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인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동등한 자가 되어서 유대인들과 동일하게 축복을 누리게 되었다라는 이 바울의 선포는요, 그 당시에 이방인들을 개나 돼지처럼 취급했던, 그렇게 생각했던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충격적인 소식이었습니다.
이제 유대인과 이방인은 하나님의 가족일 뿐만 아니라 함께 상속자가 되었고 한 몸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제 함께 약속을 가진 자가 되었습니다. 이방인들에게는 이제 더 이상 어떤 제한도 어떠한 차별도 없습니다. 그 얘기를 지금 바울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바울이 말했던 이 계시된 비밀이란 유대인과 이방인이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온전히 하나가 되는 것, 이게 계시된 비밀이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에베소서 3장에서 말하는 것 두 번째는 뭐냐면 교회의 사명인 복음을 알리는 것입니다. 바울은 첫 번째 단락에서 계시된 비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두 번째 단락에서는 교회의 사명인 복음을 알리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7절 말씀을 보면 자신은 복음을 전할 사명을 받은 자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신이 이 에베소서를 쓴 이유의 가장 중요한 핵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7절에서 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이 복음을 섬기는 일꾼이 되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능력이 작용하는 대로 나에게 주신 그분의 은혜의 선물을 따른 것입니다. 이 복음을 섬기는 일꾼이 되었다. 즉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는데 후반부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께서 그분의 능력이 작용하는 대로 나에게 주신 그분의 은혜의 선물을 따른 것이다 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럼 이 말씀에서 그분의 능력은 어떤 능력을 얘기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지난주에 이야기했잖아요. 우리가 믿을 수 없고 비교할 수 없는 강력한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잖아요. 그러면 강하고 위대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죽음을 이기게 하신 능력, 모든 것 위에 그리스도를 뛰어나게 하신 능력, 우리가 지난주에 얘기한 거, 만물을 그리스도의 발 앞에 복종시키는 능력을 우리가 지난주에 얘기했단 말이에요. 바울은요, 자신이 그 복음을 전하는 일꾼으로서 본인도 하나님의 이 능력을 부여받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죽음을 이길 수 있는 능력, 모든 것에 그리스도를 뛰어나게 해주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 만물을 그리스도의 발 앞에 복종시키는 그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나도 이제 부여받았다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8절 후반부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리스도의 헤아릴 수 없는 부요함을 이방 사람들에게 전하게 하시고 라고 얘기했어요. 여기서 그리스도의 헤아릴 수 없는 부요함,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리스도의 헤아릴 수 없는 부요함. 이거를요, 영어 성경으로 보잖아요. 영어 성경으로 해석을 해보면 이 문구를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들이 누릴 수 있는 한없는 보화에 관하여 바울이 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셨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러니까 그냥 부요함? 뭐에 대한 부요함? 그걸 우리가 모르잖아요. 한국어 성경으로만 보면 그리스도의 헤아릴 수 없는 부요함, 도대체 뭐가 부요하다는 거야? 그게 영어 성경을 보면 답이 나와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한없는 보화에 관하여, 보화가 뭐예요? 비밀, 구원의 은혜, 복음, 그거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거를 우리가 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의 그 부요함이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부요함은. 그러니까 지금 이 복음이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엄청난 보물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이해를 했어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부요함은 복음, 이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10절부터 12절에서요, 바울이 이방인 성도들에게 정말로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합니다. 10절부터 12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이제 교회를 통하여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하나님의 갖가지 지혜를 알리시려는 것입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취하신 영원한 뜻을 따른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그분 안에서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제 이 복음 전하는 일을 우리 교회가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부요함을 갖고 그 복음을 갖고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통해서 이 복음 전하는 일을 우리가, 이 교회가 이제 우리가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11절에서 이 일은 하나님께서 영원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을 이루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방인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요, 처음부터 있었던 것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원래는 유대인에게만 있었는데 구약시대에는 나중에 그 구원이 이방인에게까지 퍼져간 것이다가 아니라, 그것이 아니라 태초부터 하나님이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예수를 믿는 모든 자들을 구원하시기로 예정하셨던 계획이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계획을 성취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고 태초부터 하나님의 자녀였고 상속자였던 너희 교회들도 이제는 구원의 복음을 세상에 전하기 위해서 전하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예정된 계획에 함께 참여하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지난주도 그렇고 지지난주도 그렇고 이 예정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예정이라는 것은 내가 단지 구원을 받는 것에 대한 예정을 뜻하는 것만 아니라 거기에 플러스 그 내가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동참하기로 하신 그 하나님의 계획, 그것까지도 예정에 포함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예정을 얘기하는 거예요. 당신들도 태초부터 구원받기로 예수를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구원을 받는 것으로 하나님이 예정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당신들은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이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당신들은 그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예정되어 있는 그 구원의 계획에 당신들도 참여해야 합니다. 이방인들에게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이 하나님의 계획에 참여하는 이 일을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들 스스로, 그 이방인 교회, 그 에베소 교회들 스스로, 심지어 그들 자신의 힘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좀 전에 우리가 7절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강력하고도 위대한 능력을 부여받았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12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이 일을 담대하게 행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일은 내 능력으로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우리 교회 구성원들이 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능력으로만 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분명히 하나님의 이 강력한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도 지금 그러므로 그 능력을 소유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 부여받은 능력으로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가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이 발휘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강력한 그 능력을 지금 갖고 있는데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그 능력은 전혀 발휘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위대하고도 강력한 능력, 죽음을 이기신 능력, 그리스도를 모든 만물 발 아래 복종시키신 그 능력, 예수님의 이름을 세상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게 해주신 그 위대한 능력이 나에게 있고 여러분에게 있는데 복음을 전할 때만 그것이 발휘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그리스도 안에서 확신을 갖고 담대하게 전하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내가 복음을 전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전달되고 발휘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게요, 바로 이 말이 바울이 에베소서를 통해서 이방 교회들에게 말하고 싶었던 가장 궁극적인 목적이에요. 하나님의 신령한 복을 받은 교회들이요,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을 소유한 교회들이요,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다 함께 담대하게 복음을 전합시다. 격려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위축되어 있고 계속 이렇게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이걸 그들이 서로 자꾸 작아지고 있는 이방 교인들에게 격려하고 힘을 북돋아주고 있는 거예요. 당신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자들입니다. 유대인이나 당신들이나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이니 기죽지 마십시오. 그리고 나서 이제 바울이 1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을 위하여 당하는 나의 환난을 보고서 여러분이 낙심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내가 당하는 환난은 여러분에게는 영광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복음을 전하다가 겪는 고난, 오해, 눈물, 희생, 이건 결코 낭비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하늘나라에 쌓이는 영광을 위한 거룩한 투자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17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는 일시적인 가벼운 고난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영원하고 크나큰 영광을 우리에게 이루어 줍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 말씀에서 우리가 오해하시면 안 돼요. 우리가 지금 세상에서 겪는 이 고난은요, 내가 세상을 살면서 세상 사람들과의 갈등을 통해서 겪는 그 고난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대해서 오해하는 것이 뭐냐면, 내가 세상 살다가 사람들과의 문제, 사업의 문제, 어떤 어려움에 있는 그것을 보고 내가 고난을 겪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고난이 여기서 이 말씀대로 그 고난을 통해서 내가 영광을 얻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 아니에요. 여기에서 말하는 고난과 어려움과 오해와 이런 것들은요, 복음을 전하다가 겪는 거, 하나님의 일을 행하다가 겪는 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 교회를 섬기시다가 지치셨습니까? 또는 교회를 섬기시다가 낙심하셨습니까? 또는 교회 일을 하다가 억울한 오해 때문에 마음이 아프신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그 수고와 눈물이 결코 헛되지 않음을 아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요, 그 눈물을 통해서 깨어진 가정이 회복되게 하시고요, 우리의 수고를 통해서 잃어버린 영혼이 다시 천국의 소망을 갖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3장에서 말하는 것 세 번째, 바울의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의 기도. 마지막으로요, 에베소서 3장에서 바울은요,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한다라고 말합니다. 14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아버지께 무릎을 꿇고 빕니다. 바울은 이미 계시된 그 하나님의 비밀과 교회의 사명이 그들의 삶 속에서 실현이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능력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울의 이 기도는요, 세 개의 구조를 갖고 있어요. 첫 번째로 16절에서는요, 이제 그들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이 하나님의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속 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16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버지께서 그분의 영광의 풍성하심을 따라 그분의 성령을 통하여 여러분의 속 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을 무시하고 핍박하고 경멸하는 그 외부의 환경을 바꿔달라고 기도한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속사람, 그들 내부에 있는 그들의 영적 근력을 키워달라고 기도했어요. 우리가 꾸준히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 진실한 격려와 사랑의 권면을 통해서 영적인 체력과 영적인 근력을 키우지 않으면 세상의 작은 바람과 비방과 유혹에 너무나 쉽게 흔들리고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있는 그곳에서 내 주위의 환경을 좀 편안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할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것들을 버텨낼 수 있는 영적인 체력, 영적인 근력을 키워야 된다라고, 그것을 위해서 바울이 기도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의 기도 두 번째는요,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함으로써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한다라고 얘기합니다. 17절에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마음속에 머물러 계시게 하여 주시기를 빕니다. 여러분이 사랑 속에 뿌리를 박고 터를 잡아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27절 말씀에 보면 머물러 계시게라는 단어가 나와 있잖아요. 머물러 계시게, 이게요 헬라어로 카토이케사이거든요. 카토이케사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임시로 잠시 머물렀다가 떠나는 것이 아니라요, 주소지를 완전히 옮겨서 영원히 거주하는 정착을 의미하는 거예요. 머물러 계신다라는 여기 이 단어가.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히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을 다스리는 주인이 되길 바란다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영원히 머물러 계시기를 바란다라는 그 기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크리스천들은요, 우리 크리스천들의 정체성은 전혀 흔들리지 않는 반석, 전혀 움직이지 않는 그 반석 대신 그 그리스도의 믿음 위에 세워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골로새서 2장 6절부터 7절에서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를 주님으로 받아들였으니 그분 안에서 살아가십시오. 여러분은 그분 안에 뿌리를 박고 세우심을 입어서 가르침을 받은 대로 믿음을 굳게 하여 감사의 마음이 넘치게 하십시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우리가 뿌리를 박고 세우심을 입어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바울의 기도는요, 그들이 그리스도의 입체적인 사랑을 경험하고 알기를 바란다라고 기도합니다. 그리스도의 입체적인 사랑. 18절과 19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에요. 모든 성도와 함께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지를 깨달을 수 있게 되고 지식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기를 빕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온갖 충만하심으로 여러분이 충만하여지기를 바랍니다. 이 기도의 목표는요, 하나님의 충만함에 우리가 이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충만함. 이거는요, 우리가 하나님처럼 된다는 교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그분의 성품과 사랑으로 우리의 인격이 성숙되기를 원한다라는 내용이잖아요. 그리고 이 기도의 마지막을요, 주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마무리를 합니다. 20절과 20절에서 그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일하시는 능력을 따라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더욱 넘치게 주실 수 있는 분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도록 있기를 빕니다. 아멘. 보세요. 19절 앞부분에서 우리 가운데서라고 말한 것은 하나님은요, 하늘 위에서 그저 우리를 지켜만 보시는 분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에 직접 개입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라고 기도를 하지만 그분은 그냥 하늘에 앉아 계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직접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교회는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어서 일하시는 그 성령의 능력으로 일하는 공동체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바울이요, 그들의 믿음의 성숙과 성장을 위해서 기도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쯤 되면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왜 그렇게 그들을 위해서, 그들의 믿음의 성숙과 성장을 위해서 바울이 기도합니까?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유대인들은 당신들을 이방인이라 부르고 핍박하고 무시하고 차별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들은 하나님의 상속자요, 한 몸이요, 약속을 가진 자입니다. 그러므로 이 비밀, 즉 복음을 당신들도 다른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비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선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사역의 결과는 영원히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일이 되어야 한다. 그런 이유에서 바울이 이렇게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부터 3장까지에 대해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걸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믿음의 기반이 약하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부족한 그 에베소 지역의 교회들에게 창조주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에 대해서 에베소서 1장에서 설명을 해주었어요. 그러면서 태초부터 그들을 택해 주신 신령한 복과 그리스도의 피로 죄 용서를 받은 신령한 복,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날인을 받은 신령한 복과 이런 복들을 이방인들에게 주신 그 창조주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어요. 1장에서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자녀이고 하나님의 상속자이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므로 2장에서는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상관없이 그리스도를 구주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 하나이고 한 가족이고 다 구원받은 자들이다 라고 말하면서 외부로부터 고통받고 교회 내부적으로 혼란한 그 에베소 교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구속의 은혜를 받은 당신들도 이제 3장에서는 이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복음 전하는 일에 동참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권면을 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1장부터 3장까지 아주 간단하게 요약한 내용이에요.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일으키시고 하늘 보좌에, 그리스도를 하늘 보좌에 앉히신 그 능력, 모든 만물을 굴복시키시는 그 믿을 수 없고 비교할 수 없는 그 강력한 능력, 이 능력이요, 복음을 전하는 우리 교회 안에 분명히 역사합니다. 우리는 이미 그 능력을 부여받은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바울과 같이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신 그 목적과 의미를 깨달아야 해야 돼요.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을 이루는 그 사명, 그 계획, 우리가 동참하고 그 사명에 우리는 그 사명을 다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부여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제 교회의 사명인 복음 전파에 전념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음을 담대히 함으로써 세상의 어떤 갈등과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성숙한 믿음을 소유하시는, 그래서 복음을 세상 끝날 때까지, 세상 끝까지 전하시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